초코야, 가자! 뛰어! 네, 제가 지금 뛰는 이유는 너무나 급한 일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예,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초코야, 뛰어! 예, 간밤에 삼둥이를 낳았던 어미가 설사를 하고 엄청나게 설사를 해놨어요. 이걸 가만 놔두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안 좋다는 얘기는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보시겠습니다. 더럽지만 이게 똥입니다. 똥을 엄청나게 싸놨어요. 설사를 엄청나게 했다는 얘기죠. 삼둥이가 여기 있습니다. 삼둥아, 뭐 먹냐 너? 아? 너 뭐 먹어? 삼둥아, 일로 와봐. 삼둥이의 어미를 찾아야겠죠? 어미가 설사를 했습니다. 저기 있군요. 발견. 이렇게 어미가 설사하는 경우는 어, 보통 이렇게 어미가 임신을 해갖고 배 안에 새끼들이 가득 차면 많이 못 먹어요. 그런데 새끼를 출산하면 갑자기 식욕이 늘어납니다. 더군다나 새끼들이 본격적으로 젖을 빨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마구 먹어대죠. 먹는 기계가 됩니다. 그래서 사료를 과식하면 보통 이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치료를 해줘야 해요. 치료를 안 하면 새끼들을 두고 빠이빠이 할 수가 있어요. 저 세상 가면 안 되겠죠? 그럼 이제 치료를 하러 갑시다. 치료를, 치료를 하러 가보자고요. 여기 또 문이 있어요, 문이. 제가, 제가 막 급한 컨셉을 하다 보니 긴박감을 주기 위해서 막 뛰어넘었죠. 그냥 문 열고 들어가면 좀 재미없잖아요.
요걸 어떻게 먹이냐, 가루째로 먹이는 게 아니고 물에다 타서 벌컥벌컥 삼키게 해서 먹이면 됩니다. 예, 다 섞었어요. 쉐끼 쉐끼. 예. 아, 제가 너무 급하게 뛰어온다고 마운트를 안 달고 왔더니 아, 손으로 들고 찍기가 굉장히 곤혹스럽습니다. 이걸 먹이려면 염소를 잡아야 되는데 염소들이 엄청 재발라요. 그래서 어, 염소 농가에는 염소를 잡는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게 꼬챙이 같이 생긴 요게 있어요. 요게 요 꼬챙이 같이 생긴 요걸로 한 일 미터 정도 돼 보이죠? 요걸로 다리를 낚아챕니다. 그러면 잡히겠죠? 자, 역동적으로 뛰어 넘어보죠. 예, 이거를 먹이려면 혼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염소 농장을 꿈꾸시는 분들은 꼭 결혼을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 있군요. 네, 엄청 재빠릅니다. 아이고, 놓쳤다. 잡았습니다. 네, 잡았습니다. 네, 염소를 잡아왔습니다.
이렇게.
염소 검거. 이제 입에다 넣고, 넣고 먹이면 됩니다. 염소의 주둥이의 왼쪽에다가 꼭 넣으셔야 돼요. 반대쪽에 넣으시면 기도로 들어갑니다. 그럼 큰일 나요. 네, 빼세요. 네, 타온 약을
어?
다 먹이면 됩니다. 아이고, 오늘 춥지도 않은데 겨울옷을 입고 왔더니 땀이 나서 죽겠어요.
어머, 어머, 나.
야야야, 첫째 빼야지.
미안. 미안, 미안.
약을 절반을 흘렸습니다.
미안, 미안, 미안.
이런 아까운 약.
미안, 미안, 미안. 그냥 이거 물 더 타야겠다.
어?
물 더 타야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 꺼졌는데?
에? 아, 아니, 켜, 켜져 있어요.
꺼졌어. 응, 그런 거야?
네. 네, 먹입니다. 쭉쭉 들어갑니다. 좀 이따 빼세요. 좀 이따, 오, 오, 좀 이따, 좀 더, 오. 힘이 엄청납니다.
빼?
엄마는 강합니다. 아직 좀 더 있어?
어, 안 돼. 물을 더 타야 돼.
아, 됐어. 이것만 해갖고 뭐.
왜 튀는 건지 잘 몰라.
아이고.
일하는 건 찍어야 되겠다.
네. 이것으로 치료를 마치겠습니다. 아, 깜빡했습니다. 주사약을 한 방 줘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네. 이도제나빌. 네, 소화제입니다. 소화제. 요거를 잡아서 한 번 더 물리고. 애미야, 어딨니? 저기 있군요. 어미는 발견하기 쉽습니다. 항상 새끼와 같이 했죠. 저저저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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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한 손으로 하려니까 정말 힘드네요. 아, 잡았습니다. 자, 잡았고요. 주사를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근육 주사예요. 그래서 목 이쪽, 목덜미 쪽에 근육을 딱 주사를 해야 돼요. 피하고는 좀 다르죠? 아! 네, 치료가 끝났습니다. 방금 노실, 그러니까 주사를 놓을 때 한번 보셨나요? 딱 찌르고 반대로 한번 당겨봐야 돼요. 왜냐면 피로 들어가면 혈관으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반대로 꼭 당겨봐야 됩니다. 혈관으로 들어갔을 경우에 주사가 잘못될 수가 있어요. 보통 뭐 이런 소화제는 괜찮지만 좀 독한 약들은 잘못 들어갔을 때 죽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야, 이놈들아! 아유.